안녕, 제이예요. 오늘은 고스트헌터를 해볼 거예요. 시작해볼게요. Go go! 와, 닭먹기를 또 업데이트가 되었는데 닭먹기를 잡고 구미호를 받자라 써있어요. 닭먹기를 오 레벨과 십 레벨을 만들면 구미호를 우편으로 보내드립니다 라고 써있는데 벨라가 벨라가 여기
나한테 맡겨.
구미호 한 개를 보내주거든요. 그래서 한번 어, 음, 닭먹기 나올 때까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시, 시, 시작! 어이? 어이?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오, 다시 하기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 당신은 누구?
응?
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?
쓸데없는 거. 응, 나 이미 마구할망 잡았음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왜?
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?
똥파리 싫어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아, 팬텀 토르소.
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?
팬텀 토르소 양팔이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아, 무명기.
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?
그냥 삼, 일, 일. 끝. 세 개 뽑았습니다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약속을 지켜라.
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?
해보겠습니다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뭐야? 우와!
내게 덤빈 대가를 치르게 해주마.
웃기다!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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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진짜 좋아. 어, 오, 진짜. 처음 잡아봐요. 와.
너희들은 날 이길 수 없다.
구미호 잡을 수 있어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자, 이제 구미호 한번 해볼게요. 자, 오 레벨로.
오늘의 전학생을
음, 수정기 필요 없음. 오, 닭먹기야.
헤이, 안녕하십니까? 금지된 숲의 망령 닭목기입니다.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집 전체를 감쌀 만큼 거대한 나뭇가지.
필살기는요?
나뭇가지.
아이, 진짜. 와, 진짜. 어, 진짜 닭먹기 처음이에요. 와. 재훈님! 저 나무 귀신 잡았습니다. 네. 자, 울지마. 재훈님, 이거 잡으셨냐고요? 아니. 이거 저 방금 잡았습니다. 아빠, 제, 아빠, 제아를 아, 좀 아, 아니. 네, 죄송합니다. 자, 이번엔 또 해볼게요. 귀신 수가 부족해서 그런데요. 와, 이거, 우리, 우리 카메라맨한테 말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? 와, 우리 카메라맨은 이거는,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소중한 내 반지.
아!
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?
똥 묻었네. 아, 똥. 똥, 똥.
<clears throat> 저, 저, 지금 일곱 번째에서 잡았습니다. 와, 이거 나, 아. 레벨 오 레벨 해서 금요 꼭 잡으십시다. 나 영상 찍는데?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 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?
예. 아, 진짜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똥파리.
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?
우리 집 창문에 매달려 있는 경계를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또 골목이 아닌가? 골목.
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?
이런 소리 처음 들어봅니다. 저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아이씨.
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?
아, 쓸데없는 애 나왔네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아, 흑진기.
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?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또 골목은 아니겠죠?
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?
B등급 애들만 나오네. B등급도 나오고. 또요? 아, 아, 숨 참았어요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제발.
이게 아니야.
오, 양뱅이네. 오, 양뱅이 잡, 잡았지만, 이기고 잡았습니다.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불가능은 없어. 불가능은 없어. 동전 필요 없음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오, 불가사리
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.
예, 잡았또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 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?
응, 얘 왜 바뀌었대?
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!
어, 인큐버스도 잡았을까?
헤헤, 안녕하십니까? 금지된 숲의 망령 닭먹기입니다.
혹시
아이, 졸린데 왜 부르는 거야?
오늘의 전학생.
마구 할머니는 저를 많이
고대의 괴수 만티코아. <laughs>
혹시 개인
헤헤, 안녕하십니까? 금지된 숲의 망령 닭먹기. 헤헤, 안녕하십니까? 금지된 숲의 망령 닭먹기입니다.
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집 전체를 감쌀 만큼 거대한 나무까지.
필살.
그러면 이걸로 끝할게요. 안녕, 친구들. 음.